안녕하세요. 사금나라TV입니다. 오늘은 가까운 곳에 개척 탐사를 나와봤습니다. 간단한 도구로 탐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호미만 가지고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천이 얼어서 작업 환경이 좋지 않습니다. 이곳을 먼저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철이 전혀 안 보여서 조금 실망은 됩니다. 사철이 있는 곳에 금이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아쉽게도 꽝입니다. 이번에는 얼음삽 스쿱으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미보다 작업하기가 조금 낫네요. 패닝하기 좋도록 자갈들을 먼저 골라냅니다. 정성스럽게 패닝을 해봤는데 또 꽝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물가 쪽으로 포인트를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잡석 고르는 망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패닝하기가 수월해졌습니다. 이런 것을 장비빨이라 그렇게 말하지요. 정성, 정성, 정성입니다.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또 꽝입니다. 이곳은 이 하천의 중류 정도 되는 곳입니다. 장소를 이곳으로 옮기고 미니삽을 동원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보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또 꽝이 나왔습니다. 소도 언덕이 있어야 비빈다고 여기 작은 돌 아래를 탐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공기 속에서 운동은 많이 되네요. 여기는 금운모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떠내려갈 때마다 어이구 금이 떠내려가나 멈칫멈칫하게 됩니다. 여기는 금이 아예 보이지를 않습니다. 또 꽝입니다. 이 하천의 하류까지 내려왔습니다. 중간에 다른 계곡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도 기대를 갖고 탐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물이 돌아서 침전되는 그런 곳입니다. 이곳에서 탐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악! 보셨나요? 핸드폰이 떨어졌습니다. 구정물이 되어서 물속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더듬어서 금방 찾았습니다. 다행이고 또 방수가 되어서 또 괜찮습니다. 빨리 패닝해서 금을 봐야지.
무엇이 보일까요? 드디어 찾고 찾던 사금 한 톨이 나왔습니다. 미세 한 톨이 이렇게 귀한지 몰랐습니다. 30배율로 확대해 보겠습니다. 알이 제법 통통하긴 한데 오늘 개탐 성공일까요? 실패일까요? 네가 거기서 왜 나와? 미세 한 알이 나와서 더 탐사를 해야 할지 여기 아주 포기해야 할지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